시작했어요. 더 거점으로 오시죠.
인사 한 번씩 하고 매너 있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인사. 맞아, 튕겨내.
아, 잠깐만, 나. <laughs> 나, 나 스킬 썼어. 잠깐만.
어, 어, 미안, 미안. 힐 밴 못 가요, 힐 밴 못 가요.
아, 잠깐.
<laughs> 겁나. 인사했다.
아, 이가, 이. <laughs>
튕겨내기, 오케이. 반갑다는 튕겨내기 확인. 시작이죠? 아, 근데 진짜 겐지는 모르겠어요. 저 진- 진짜 모르, 못해가지고. <laughs> 근데 겐지는 근접전 아닌가요? <laughs> 오, 오케이. 한 대 맞췄고. 오, 튕겨내기.
오.
맞았고. 다가가요. 어. 아,
아!
너무 어려워, 어려워.
어려워. 이거는 불리해. 나 겐지 한 번밖에 안 해봤단 말이야.
<laughs> 그때, 그때, 그때 그거요? 그러니까 한 판만 더 하고 바꿉시다. 위도우 있다가 위도우 고. 한조도 웃기겠다.
매너 있게 이- 인사 한 번, 인사하고 쏘기.
오케이. 시작. 인사했어요, 나. 어, 어, 어. <laughs> 절대 둘 다 안 맞아.
이거 오늘 안에 끝나는 거 맞아?
<laughs> 들어옵시다, 들어옵시다, 거점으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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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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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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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해방댕.
heal pack 먹을 거야?
아니, 먹을까, 먹을까?
먹, 먹는다고 안 끝날 것 같은데, 그러면?
<laughs> 해, 먹기 없기?
먹었어?
아!
카! 졸기 카!
부들부들. 위도우 go?
그죠?
위도우 go!
잠깐만.
냄.
나 죽을게.
충분해.
시작인가요?
Bonjour.
시작.
오!
나이스! 호!
이거 일 대일이 더 어렵다.
그러니까요. 너무 무서워, 무서워. 어어어. <laughs> 뭐지? 날라온 거 뭐지? 카!
<laughs> 나 위도우 안 해봐서 모르겠어.
저도 이거 거의 안 해봤는데, 어, 아, 재밌네. 무섭네. 박진감 넘치네.
다른 거 하자.
오케이, 오케이. 뭐 할까요? 둠피! <laughs> 한조, 한조, 한조. 한조 꼭?
한조? 나 한조도 안 해봤는데.
저도요. 한조는 진짜 삼십 분도 안 했을걸요? 통틀어서.
C'est la vie.
잠깐만, 나 이거 감도가 다 빨라가지고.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.
봤어?
아, 지금 가고 있어요.
예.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, 명예에는, 어? 구원이 따른다.
안녕하신가?
시, 어?
예.
아, 왜 한 번도 안 맞냐?
어, 이거 이 스킬 쓸 수도 있어?
아!
아, 저기 가!
아, 맞다. 나에게 음파화살 있지? 잊고 있었네.
우리 앞에서 싸우는데 음파?
숨을 곳은
<laughs>
내 실수를 만회하겠다. 예.
어? 다시. 시작.
반갑.
아니, 야.
어, 에방댕.
징표를 남겼다. 예.
와, 이 스킬 쓸 때 씹는 거 보소.
어, nice, nice, nice.
용의 눈으로 봐라.
와, 저 이 엄폐물 이용하는 거 보소.
어, <laughs> 엄폐물 이용하는 거 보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엄폐물 이용한.
나도 이용해주겠어.
오케이.
지는 막 벽 기둥에 있어, 있어 놓고서는.
<laughs> 이 조금, 이 조그만 것도 나의 몸을 가려주다니 정말 고맙군.
그치?
어, 한 대도 안 맞고.
어, 이거 쓸 때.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나와서 싸라. 어?
어, 어, 엄폐물, 엄폐물. 나이스, 나이스.
으아!
까모.
heal pack 먹는 거 아니야, 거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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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 heal pack 드신 건가요, 혹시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용의 눈.
어? 어?
아, 저기 가!
부들부들.
어?
어?
뭐?
어?
항복은 없다.
미안해, 사실 먹었어.
<laughs> 그런 것 같았어.
<laughs>
어쩐지.
아니야. 그 뒤로 안 맞았어.
어쩐지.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야, 우리 매너 없었대. 인사 안 했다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
반갑군.
잠깐, 잠깐, 여기 딱 차렷.
안녕하신가. 반갑군. 안녕하신가.
시작. 아, 어디서 본 거 있어가지고 위로 올라간 척 했는데.
이거 어떻게 올라가?
겐지처럼 이렇게 스페이스바 누르면
류유, 류유,
죽을 뻔, 죽을 뻔.
보이지 않는 것을
<laughs> 더럽고 치사하다. 더럽고 치사하다.
우리 끝나긴 할까요? 어, 나이스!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컷!
야, 우리 너무 이거. <laughs>
둠피, 둠피고, 둠피고.
아, 준비도 안 해봤어.
저도 둠피 진짜 안 해봤어요. <laughs> 보셨죠, 제 영상? 아니면,
내 실수를 만회하겠다.
음, <laughs> 솜브라? 파라, 파라, 파라. 트레이서, 트레이서. 어때요?
그랬어?
Go!
솜브라 하면은 안 끝날 것 같아.
저 영원히 안 끝날 것 같아.
안녕, 친구들.
<coughs> 안녕, 친구들.
해결사가 왔어.
트레이서가 왔어.
어어어, 거죠. 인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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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. 여기다.
아, 아, 트레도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당연하죠.
Hi.
잠깐만.
반가워. 안녕.
어,
어, 나 미안해. 나 십이 초 기다려줘.
오케이.
아,
반가워. Hi.
피 깎였어.
저도요.
깎였어?
지금 백사십칠이에요.
아, 백, 백삼십육.
<laughs> 전 피가
다시 싸워볼까?
빨리, 예, 야, 각자 채우고 오자.
백오십이 아니면 좀 불안해서. 오케이, 오케이. 돌아왔어요. 다시 서고. <laughs> 우리 좀 귀여운 것 같아요.
차렷해, 차렷.
반가워. 안녕.
시작!
시작.
<laughs> 이건 좀 대담하게 가야겠어. 어? 어, 힐 팩 먹기 있기 없기?
아니, 가는 길에 heal pack이 있었어.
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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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가는 길에 마침 heal pack이?
아,
다시 싸워볼까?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 어, 우리 안 끝나는 것 같은데.
다시 가볼까?
아!
훨씬 낫네.
어, 남자친구 만난다 하지 않았었어요? 맞아?
어? 자, 어디까지 했더라? 시간 딱 맞췄어.
아, 나 좀만 더.
펄스폭탄 준비 완료.
<laughs> 우리 위치가 바뀌었는데.
훨씬 낫네.
호! 호!
내 마음이야. 다시 가볼까?
여보세요? 여보세요, 아나 언니?
아, 나 이거 M이, M 눌러져 있었네.
아, 나도 저 또 마이크가 이상한 줄.
어. 시간 딱 맞췄어.
어, 또 heal pack 먹어?
어, 안 먹었어요, 안 먹었어요.
어.
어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 이대로
부들부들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오, 태풍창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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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, 그만 줄 알았어요.
다시 싸워볼까?
어.
호그 하자, 호그.
호그, 어, 재밌겠다. 호그 재밌을 것 같아요. 저 로드호그 진짜 못하는데.
나 인사 준비하고 있어.
이거 박진감 넘친다. 어어어어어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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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뺐다, 그래 뺐다, 그래 뺐다, 그래 뺐다. 어, 이거 아닌데. 어, 무서워, 무서워. 어, 이게 안 되지? 야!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아! 대환장 파티다. 어. 아,
아, 또 말고 죽어.
쿵척 쿵척 쿵척. 아, 아, 아. 아! 아, 에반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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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웃겨. 아, 까비! 아, 까비! 아. 제일 박진감 넘쳤다. 우리 궁 두 번씩 쓴 거 알죠?
겁나 죽어.
<laughs> 절대 안 죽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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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미안. 나 자리 가 있을게. 잠깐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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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너무 어, 야, 야.
어딜 가? 아! 아!
너
아! 아! 아, 오반데! 에방데! 에방네! 야! 아! 아!
어딜 먹으려고.
뭐, 어. 아, 에방. 우리 진짜 바로 앞에 있는데 둘 다 막 골 갈고리 못 맞추고. 아, 재밌다.
네? 매너 있게.
얼마 있게. 오케이, 인사. 시작. 어, 안 닿는구나. 어?
맞았고.
어? 아! 에방대! 와! 죽는 줄 알았는데 살았어요. 아, 웃겨. 인사, 인사, 인사. 어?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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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laughs> 돼지 날다. 우리 루시 해볼래요, 루시요? 루시도 재밌겠다.
비트 따라 움직여. 헤이, 나 좀 봐.
어.
아, 나 루시오 진짜 못하는데.
저도요. <laughs> 어, 어.
아, 맞다. 힐 먹고 와. 감사합니다. 힐 먹고 와.
음, 네, 채우는 중이요. 시, 아니, 아니, 조금 더 있다가.
하려고 그러지.
시작!
안녕 안녕.
어, 어, 어! 살았어!
오, 가까이 오시겠다.
일로와! 일로와!
생명력 쭉쭉 올려주지. 오, 가까이 오시겠다.
아, 앞이 안 보여. 앞이 안 보여. 아! 앞이 안 보여요. 나이스! 컷! 컷!
아, 개.
아.
아, 데일러 와, 빨리.
오케이.
<laughs>
어, 잠깐만, 뭐라고? 나 좀만 더 하고. 자, 어, 빨리 오세요. 이속 켜드릴게요. 오바지!
와,
와우.
야, heal pack 너 몇 번 먹었냐?
<laughs> 저 세 번인가 먹은 것 같지 않나요?
개치사하잖아.
<laughs>
왜 그래? 아니야, 거점에서 싸워. 안 되겠다.
오케이. 어.
아니, 여기서 싸우면서 지가 heal pack 다 먹고 있네?
<laughs> 다시 시작.
좋아.
어. 어! 나이스!
웃겨.
아, 귀여워. 귀여워. 귀여워.
아니, 너무 한, 한 정 중간에 떨어져가지고.
<laughs> 저걸 못 탔군. 아, 시작인 거죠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오.
어, 돌아왔습니다. 죽지도 않고. 어? 나도 마피트! 어? 카카카카카카카카. 이번에 뭐하지? 아, 너무, 너무 각진감에서.
루시 재미없어.
난 전 사실 이 궁을 써보고 싶었거든요. 뭐하지, 뭐하지? 둠피 웃길 것 같은데. 어, 둠피 아니면은 카라?
좋아, 앵콜 연주다.
알아?
끝이 안 날 것 같긴 한데.
음.
<laughs> 아니면은 레킹 아, 라인?
메르시 딱총하자.
아, 오케이, 하긴이요. 날 수가 없죠, 우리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수호천사, 수호천사를 탈 대상이 없어가지고.
야, 우리 이거 있잖아.
반갑군요.
여기, 여기 네모 이, 이 선 있잖아, 여기.
네. 네. 거점 안에서만?
이 선 나가, 어, 여기 나가지 않기로 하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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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발키리 충전 중이에요.
어때?
시작!
자?
안녕하십니까? 어. 예. 공격당하고 있습니다.
카! 나이스!
안녕하세요.
아!
아까 호그가 너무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끝났다.
우리, 뭐지? 아케이드 한 판 하고 저 이따가 저 뭐냐, 근무복 빨래하고 영화 보러 나가야 돼가지고 아케이드 한 판만.
여기, 여기.